절편과 기울기. 자, 절편이 무슨 말일까요? 자, 절편은 두 가지를 말하는데요. 자, 이 직선이죠. 생긴 게 x축과 또는 y축과 만나는 점입니다. 그죠? X축과 만나는 점, y축과 만나는 점을 절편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y는 2x 플러스 2라는 직선이 있어요. 자, 이제 두 번 그릴 건데, 우리가 y는 2x는 얘가 1일 때 2를 지나는 1,2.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 위를 향하는 요 놈이 이제 y는 2x였죠. 그러니까 이때의 절편은 사실은 원점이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얘가 자, 이제 2x 플러스 2니까 두 칸 위로 올라가, 이렇게 두 칸. 그죠? 그렇게 두 칸 위로 올라가서 자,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죠? 그때 여기가 2였겠지, 그지? 그럼 우리가 얘를 뭐라고 하는 거야? 그렇지. y 절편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도 x축이랑 만났죠? 그럼 얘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 네, x 절편이라고 한다. 그럼 x 절편을 어떻게 구합니까? X축을 지나가는 점이니까 y가 0인 겁니다. 그래서 0은 2x 플러스 2 되겠죠? 그래서 2x는 마이너스 2, x는 얼마야? 마이너스 1. X절편은 마이너스 1입니다. 마이너스 1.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자, 다시 정리하면 x절편이 뭐냐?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를 얘기한다. 그럼 어떻게 구할 거냐? Y에 0 넣었을 때의 x값이다. Y절편이라고 하는 건 뭐냐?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고요. 어떻게 구할 거냐? X 대신에 0 넣었을 때의 y값이다. 이런 거죠. 한번 연습해 볼까요? 자, y는 2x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그죠? 자, 그럼 x에 0 넣어주면 뭐 나온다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1. 그럼 얘가 y절편인 거고. 자, y에 0 넣어주면은 0은 2x 마이너스 1이죠? x는 얼마야? 2분의 1. 그럼 얘는 바로 x절편이 되는 겁니다. 자, 이거 뭐 굳이 문자로 나타내면 이렇게 된다는 건데 이걸 외울 필요는 없는 거고요. 네, 이렇게 x축과 만나는 x절편을 구할 때는 y에 0 넣어주면 되는 거고, y축과 만나는 y절편을 구할 때는 x에 0 넣어준다. 뭐 다 같은 말입니다. 이렇게. 자, 이쪽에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도 x절편을 이렇게 마이너스 a분의 b가 어떻게 나온 거야? 자, 요 식에서 그렇지, y에 0 넣어준 거야. 이렇게. 그래서 ax 플러스 b. 그래서 ax는 얼마? 마이너스 b. 따라서 x는 마이너스 a분의 b. 그래서 요렇게 지금 나온 거죠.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1번. 자, 1차 함수의 x절편을 구하라. 우리가 이제 금방 얘기한 거네요. x절편을 구하기 위해서는, 그치? Y에 0을 대입한 x값이다. 따라서 자, 0은 2x-3. 그래서 2x는 3. 따라서 x는 얼마? 그렇죠. 2분의 3이다. 그러니까 지금 x절편 a라고 그랬네요. 그러니까 a가 2분의 3인 거죠. 자, 이번에 자, y절편을 구하라. 그럼 y절편은 뭐야? x가 0일 때의 y값인 거예요. 그래서 2 곱하기 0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네요. 그러므로 y절편 b로 했으니까 마이너스 3. 자, 문제가 a 더하기 b를 구하라. 그러니까 2분의 3과 더하기 마이너스 4. 자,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은 다음 함수의 그래프다. 그죠? 그래프. 어떻게 그렸을까요? 첫 번째, y는 2x. 자, y는 2x의 그래프 어떻게 그렸더라? 네. 이렇게 한 칸 갈 때 두 칸 가는 요 점이 되겠네요. 요 점이 되고, 자, 이렇게 지나가는 이런 직선이고. 자, 그런데 두 번째 y는 2x 마이너스. 자, 그럼 x축에서 자, 밑으로 두 칸 내려갔다. 그럼 요 점이 이렇게 두 칸 내려갔다. 여기로 내려갔다. 이제 요 점은 여기로 내려갔겠네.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이 바로 y는 2x 마이너스 2입니다. 자, 그렇게 지금 그려진 거예요. 그림상. 그러니까 여기가 1이다 이런 얘기겠죠. 이때 x절편과 y절편의 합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어쨌든 x절편은 자, y가 0일 때의 값인 겁니다. 그래서 0은 2x-2, x는 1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y절편을 구하라. 자, y절편은 x가 0일 때의 값입니다. 그래서 y는 2 곱하기 0 마이너스 2네요. 그래서 x절편과 y절편의 합이니까 자, x절편 1, y절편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이게 끝이네요. 기울기라는 말 뜻은 무슨 말일까요? 네, 기울어진 정도다 이런 뜻입니다. 기울어진 정도. 그러면 이제 수학에서는 기울어진 정도를 어떻게 수학적으로 표현했냐면, 일반적으로는요. 자, 여기에 점 A가 있고 여기에 점 B가 있어. 자, 그럴 때 자, 두 점 A, B를 네, 빗변으로 하는 네, 직각 삼각형을 그렸을 때, 그지? 요 길이 예를 들어서 여기를 우리가 네모라고 하고, 자, 요 높이를 세모라고 하면, 자, 네모분의 세모를 우리는 네, 기울기라고 합니다.
그럼 이 네모는 뭘까? 네모. 네모는 그렇죠. X 값의 변화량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세모는 뭘까? 세모는 y의 변화량이라고 얘기합니다. 두 점, 뭔가 점이 여기 있던 점이 여기 있던 점으로 이렇게 이제 옮겨갔을 거 아니에요, 그죠? 점의 위치가 바뀌었다 이거지. 자, 그랬을 때 그 두 점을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을 그렸을 때 밑변을 x의 변화량으로 하고요. 높이를 y의 변화량으로 했을 때 이렇게 분모 분자를 했을 때 그 비가 나오겠죠? 그걸 우리는 기울어진 정도라고 하는데 줄여서 기울기라고 한다. 자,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얘기한 겁니다. 아, 그런 거구나. 자, 그때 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두 점이 있다. 두 점. 그럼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이야. 이렇게 지나가요. 자, 여기가 점 A가 있습니다. 자, 요 점의 x좌표 x1이라고 그러고요. y1이고, 여기를 점 B라고 그러면 x좌표 x2, y좌표는 네, y2겠죠. 이때 기울기라고 하는 건 우리가 뭐라고 그랬냐면, 자, 요렇게 요 길이가 뭐겠어요? 요 길이가. 그렇죠. x2 빼기 x1이겠죠. 그 다음 요 길이는 뭐겠어요? 요 길이는. 그렇지. y2 빼기 y1이겠지. 자, 그래서 기울기는 이렇게 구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지? 직각 삼각형에서, 자, 밑변이죠, 밑변. 자, 밑변. 밑변. 그 다음 여기는, 네, 윗변. 높이지, 높이. 그죠? 높이. 윗변? 아, 높이, 높이. 그죠? 높이라고 하죠. 윗변이 아니라 높이. 그 다음에 x절편이나 y절편이 주어졌을 때의 기울기는, x절편이나 y절편이 주어졌을 때의 기울기는 요렇게 구하더라. 자, 이건 왜 그럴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x축이 있고, 이렇게 y축이 있고요. 자, 요렇게 생긴 직선이 있어요. 자, 0이고, 여기를 A라고 그러고, 여기를 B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딱, 그 두 점만 우리가 필요하거든. 기울기 구할 때. 요 점의 좌표가 0, B고, 요 점의 좌표가 A, 0이겠죠. 그지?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요 길이는 뭐가 됩니까? A가 되겠죠. 그지? X절편의 값 A와 똑같을 거고요. 자, 요 길이는 뭐가 되겠어요? 응? 요 길이는, 자, 우리가 요 점에서 요렇게 간 거야, 지금 이렇게. 그지? 응. 그러니까. 응. 길이 자체는 B죠. 삼각형의 길이 자체는 B인데, 우리가 이제 그 변화량이라고 하잖아. 변화량. 변화량이란 게 뭐냐면, 뒤에서 앞에 거를 빼는 거야. 뒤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0, B라는 점에서 지금 A, 0이라는 B로 갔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뒤에서 앞에 걸 빼는 거야. A 빼기 0 이렇게.
그럼 뒤에서 앞에 걸 빼는 거지. 이렇게 0 빼기 b 이렇게. 얘가 분모로 가는 거고 얘가 분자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따라서 a분의 마이너스 b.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 그때 요 분모를 x절편이라고 하는 거고요. 요 b가 누구였어요? Y절편인 거야. 그래서 앞에 그래서 마이너스가 나온 겁니다. 자, 이제 이론은 이제 이 정도로 하면 되고요. 이제 실제 한번 들어가서 자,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1, 3번은 다음 함수의 자, 그래프의 기울기를 구하라. 자, 우리가 y는 ax 플러스 b에서 요 a라고 하는 게 뭐냐면 기울기예요. x의 계수가 기울기고 요 b는 뭐다? 네, y 절편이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 우리가 a가 0보다 크다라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려봅시다. 처음에 y는 ax를 그리면 여기가 1일 때 여기가 a야, 이렇게. 그지? 요 점과 요 점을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 그지? 이게 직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직각 삼각형을 생각해 보면, 자, 요 길이가 1이고 요 높이가 a니까 기울기는 기울어진 정도니까 1분의 a에서 a인 거죠. 그래서 항상 요 x 앞에 붙어 있는 요 숫자가 주어진 직선의 기울기인 거고, 지금 플러스 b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제 b가 양수라고 가정하면, 자, 여기가 만약에 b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만큼 위로 평행이동한 거야. 그럼 요 점도 이렇게 1 플러스 b만큼 평행이동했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이 되는데 여기가 바로 y축이랑 만나죠. 그러니까 y절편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따라서 이거의 기울기 구하라 그러면 요 x 앞에 숫자, 요 녀석이 바로 기울기가 됩니다. 자, 기울기 구하라. 그럼 여기 x 앞에 숫자 마이너스 4분의 3, 얘가 기울기야. 자, 5번도 한번 보면요. 자, 다음 중 x값이 1에서 7까지 변할 때 y의 값이 3만큼 감소했다. 그러니까 x의 값은 1에서 7까지면은 6만큼 늘어난 거고요. Y의 값은 3만큼 감소니까 빼긴 거죠. 그럼 얘가 그렇죠. 분모 x의 변화량이 y의 변화량이 분자가 돼서 기울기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 6분의 마이너스 3, 즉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죠. 자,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있네요. 기울기, 그죠? 요 놈을 얘기한다. 자, x값이 2만큼 증가했다. 그러면 분모에 플러스 2가 되죠. 지금 우리가 기울기를 구하는 겁니다. 자, y값은 마이너스 4다. 마이너스 4. 그러면 이렇게 마이너스 2 되겠네. 그죠? 여기 있네요. 그죠? 기울기는 마이너스 2다.
자, 1차 함수 그림 그리기는 첫 번째, 의외로 이거 그림 그리는 거 좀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두 점을 이용해서 그려라. 그건 너무 쉬운 거 아닌가? 네, x축이 있고 y축이 있어. 자, 0,0이 있고 예를 들어서 2,3이 있다고 그래. 이렇게. 여기쯤 되겠네, 그죠? 그러면 이렇게 연결하면 되잖아, 그죠? 점 두 개 있을 때. 이건 너무 쉬운 거고. 자, 두 번째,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라. 이것도 너무 쉽네. x절편이 만약에 2고 y절편이 1이라고 하자. 그럼 이것도 점 두 개 알려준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연결하면 되는 거지. 절편이 있을 때는. 그죠? 자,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제 세 번째가 y는 이렇게 2x 플러스 3 이렇게 기울기를 알려주고 y절편을 알려줬을 때 그리는 방법. 자, x축, 네, y축을 그리고요. 자, y절편이 3이라고 하는 요 말은 0,3을 지난다. 그러니까 여기쯤 우리가 3이라고 합시다. 여기를 지난다. 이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울기를 이용해야 되잖아. 그죠? 그럼 기울기가 얼마야 지금? 2야, 2. 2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얘가 이제 양수입니다. 자, 두 가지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마이너스 2x 플러스 3 두 가지 해봅시다. 양수니까 자, 얘가 오른쪽으로 1 갔을 때 위로 두 칸 올라간다 이 뜻이야. 이렇게, 그죠? 그럼 요 점의 좌표가 뭐겠어? 머릿속 생각해봐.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두 칸, 1,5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 1,5랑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 거죠. 자, 마이너스 2일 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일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 0,3이 여기 있네. 그죠? y절편이 주어졌다는 얘기는 0,3을 지난다 이 소리고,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2란 얘기는 x축으로 1 갔을 때 우리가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내려갔다 이 뜻이니까, 자, 그럼 이렇게 오른쪽으로 1 갔을 때 밑으로 두 칸 내려갔다 이 뜻이야. 그러면 요 점이 뭐겠어? 요 점이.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자, 0,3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한 칸 갔고 밑으로 두 칸 내려왔다. 1,1이겠지. 그러면 결국은 요 점과 요 점 두 개를 알았으니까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자, 하나 더? 오케이. 하나 더. 자, 만약에 네 번째. 자, y는 네, 2분의 1x 플러스 1이 있다. 그러면 자, 요 1이라는 건 뭐야? 네, 0,1을 지난다. 그럼 이렇게 x축, 네, y축에서 여기를 우리가 1로 잡았어. 1이야. 자, 2분의 1이라고 했잖아. 2분의 1. 그죠? X축으로 두 칸 갈 때 y축으로 한 칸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럼 이렇게 두 칸 갈 때 위로 한 칸 갔어. 자, 생각해보세요. 요 점은 뭘까? 요 점은. 그렇지. 2, 2 되겠죠. 그죠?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 거지. 그지? 또 하나 y는 자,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1이라고 하자. 자, 그럼 얘도 자, 이렇게 x축 y축을 그려서 자, 얘가 y절편 1이 여기야. 1이. 1인데 자, 마이너스 2분의 3이다. 요거는 이렇게 2분의 마이너스 3으로 생각하면 돼. 그럼 이렇게 오른쪽으로 두 칸 갔고 마이너스 3이니까 밑으로 몇 칸? 세 칸 갔다. 그럼 요 점이 뭐겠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그지? 여기 0,1에서 오른쪽으로 두 칸 갔고 밑으로 세 칸 내려왔으니까 2, 마이너스 1. 그럼 두 점 알았잖아. 요 두 점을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 거지. 간단하죠?